안녕하세요. 태산스포츠입니다. 2월 1일 수요일 국내 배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양질의 분석픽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2월 1일 7시 국내 배구 첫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OK금융그룹입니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두 팀은 5일 만에 다시 back-to-back 경기를 갖는다. 현대캐피탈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리시브를 바탕으로 다양한 선수들이 터져주었으며 오레올이 여전히 좋은 폼을 보이면서 전광인과 허수봉이 항상 뒤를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이현승 세터와 김명관 세터가 항상 시한폭탄과 같은 존재이기는 하지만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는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다. 현대캐피탈은 항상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가야지만 세터들이 기복을 보이지 않는다. 올 시즌 두 팀은 2승 2패로 박빙을 보이고 있으며 OK의 서브가 잘 들어가는 날은 OK가 유리하였고 그렇지 않은 날은 현대캐피탈이 유리하게 경기를 풀었다. 현대캐피탈은 안정적인 리시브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 하지만 최근 리시브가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다. 직전 한전과의 경기에서 리시브 효율이 30%에 불과했으며 올 시즌 보여주었던 평균과 비교했을 때 좋지 않다. 게다가 최근에는 세터들이 불안하다. 이현승과 김명관이 돌아가면서 코트를 밟고 있지만 둘 다 만족스러운 토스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 공격수들이 흔들리도 있는 모습이며 오레올과 전광인, 허수봉마저도 주춤한 모습. 특히나 현대캐피탈은 전광인이 살아나야 하는데 직전 경기 공격 성공률이 낮았으며 직전 경기 4세트에는 교체까지 되었다. 오늘 현대캐피탈의 키는 전광인이 쥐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올 시즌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은 OK가 앞서 있으며 현재 경기 내용을 보더라도 현대캐피탈보다는 OK가 보다 더 좋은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최근 OK의 리시브가 너무 무너져 있는 상황이며 레오가 너무 집중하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우려스럽다. 국내 선수들의 활약 없이 레오 혼자 경기를 풀기에는 쉽지 않다. 2월 1일 7시 국내 배구 두 번째 경기 퍼포저축은행 대 IBK 기업은행입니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직전 페퍼는 니아 리드가 전혀 활약을 해주지 못했던 경기였으며 박경현이 리시브가 무너지면서 그냥 one side하게 밀린 경기였다. 페퍼는 리시브가 안되면 전혀 동력을 살릴 수가 없다. 안 그래도 니아 리드가 2단 공격에 취약한 면을 보이고 있어 리시브가 안 된다면 그냥 공을 넘겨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페퍼에게는 리시브가 중요하다. 오늘 박경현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박은서가 리시브를 해준다면 이야기는 다를 듯한데 이경수 감독 대행이 과연 박은서를 내보낼지도 의문이다. 아울러 두 팀은 back-to-back 매치이다. IBK는 사실 표승주가 100%의 폼은 아니다. 하지만 리시브만큼은 잘 버텨주고 있으며 중앙 김수지의 활약 그리고 산타나가 안정된 리시브를 바탕으로 빠른 퀵 오픈이 좋은 선수이기에 경기를 할수록 산타나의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는 IBK다. 또 의존도가 높을수록 본인 몫을 충분히 하고 있다. 김희진이 무릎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경기력이 여전히 경기력이 좋은 상황은 아니며 표승주 또한 공격에서만큼은 좋았을 때의 폼은 아니다. 직전 경기에서 김수지와 산타나가 워낙 잘해주면서 승리할 수 있었지만 오늘 경기 표승주와 김희진의 서포트가 없다면 직전 경기와 같은 완승은 힘들 것으로 예상된다. 박은서의 무릎 상태가 얼마나 괜찮을지는 모르겠지만 5일간의 휴식이 있었던 만큼 리시브 라인의 박경현 대신 박은서가 리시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공격에서도 박경현보다는 박은서의 득점 효율이 더 좋다. 그렇게만 된다면 페퍼가 한 세트 정도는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IBK는 표승주와 김희진의 폼은 당장 올라올 수준의 컨디션은 아닌 듯하다. 2월 1일 국내 배구 최종 분석 안내드립니다. 7시 경기 현대캐피탈 대 OK금융그룹. 승패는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182, 오기준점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7시 경기 페퍼저축은행 대 IBK 기업은행. 승패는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168, 오기준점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이상 태산 스포츠 분석이었습니다. 유료 스포츠 분석글이 무료로 필요하신 분들 상세한 스포츠 분석과 최종 조합픽이 필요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베팅하시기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태산 스포츠 분석으로부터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질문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 참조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